군단 숙주가 더 필요하다. 부화장 애벌레를 사용해 더 변태하라.
그렇게 많은 병력들이 근처에서 결집하고 있습니다. 군락지를 공격하려는 겁니다.
입구 근처에 군단 숙주와 촉수를 심어라. 정말 이래서야 합니다.
왜? 왜 그렇게 쳐다봐? 비겁하다고 생각하나? 받아라!
또 다른 원시 저그 무리가 분지 건너편에 결집하고 있는 게 느껴진다.
모두들 봐요! 다 같이 땅콩을 던져서 얼마나 좋아하는지 봅시다! 자, 던져요, 던져!
원시 저그가 자기들끼리 싸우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외계인이 우리 생각을 읽고 우리 생각을 우리가 다시 생각도록 해서 그 생각이 마치 우리가 생각하는 것인 것처럼 속였다는 거냐?
선택의 여지가 없구나. 널 구성하는 원자와 작별 인사나 해라.
나의 무리가 너희의 점수를 먹어치울 것이다. 야그드라의 무리가 우리 군락지를 공격하려고 한다. 이 원시 종족들에게 군단의 분노를 보여주어라.
모두들 봐요! 다 같이 땅콩을 던져서 얼마나 좋아하는지 봅시다! 자, 던져요, 던져!
이게 벌이라면 달게 받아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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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변이 완료.
무연이 자가라 유년 발견해는 원시 정수가 웅덩이 안에 응집 중 활용 가능. 식충을 다수 생성하여 원시적으로부터 군락지를 보호해야 함.
이 원시 저그놈들은 끝도 없군. 식충을 생성해라. 모조리 죽여라.
대화로 해결하자. 뚜빼기.
야그라가 번개를 노리고 원시 비리부대를 보냈다.
첨첨하게 만들어주지.
강력한 존재가 느껴진다. 거대한 원시 저그야.
티라노졸, 사나움, 육체적 능력 극도로 뛰어남, 유용한 정수 획득해야 함.
간단한 일이 아니야. 그곳으로 가려면 브라커 야그드라 무리가 싸우는 지역을 지나야 해. 두 무리가 동시에 이쪽으로 온다. 협공에 대비하라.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해만 떨어지면 이거 이제 환히 비치니까 이리 막 볼 때문에 이렇게 날아와 막 역사는 게 훌훌훌훌 날아올라마.
영웅의 날개가 난리치는 여자.
그럼 손님들이 이 옷을 털고는 이거 벌레가 묻을까봐 훌훌훌 이러고 막.
방어 태세를 유지하라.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네. <laughs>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너랑 나랑 여기서 레슬링으로 결판을 지어야겠어.
어, 그래?
그래, 붙어보자고.
네 엉덩이를 차주겠어.
하, 그래, 한번 해보자. 난 이 옷을 벗을 테니 그 가죽옷은 벗어버린 게 어때? 링 안에서 결판을 내는 거야. 할 말 있냐?
그래, 상관없어.
좋아, 나의 올컬러 기술들을 보여줄 때가 온 것 같군.
Thank you, sir.
너 형편은 놈아냐?
획득. 원시 정수 더 자세히 연구하겠음.
아, 공격경보! 공격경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나를 이렇게
드래곤지를 더 생성하십시오. 변이 완료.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무리는 강하다. 너희를 삼키고 정수를 차지하겠다. 남겨진 저그가 남아있다. 저들의 정수를 빼앗아라. 죽여라!
야그드라의 병력이 결집한다. 군락지로 향하고 있다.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대기를 지켜라. 군단은 승리하리라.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시 저그가 방어선을 돌파했다. 반대기를 지켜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